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고향, 태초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봄이 지나고 무더운 여름이 우리들의 두터운 옷을 한 커플씩 벗겨내고 있습니다. 죽음 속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마음껏 자기의 기량을 발휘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대지가 온통 새로운 생명의 꿈틀거림으로 요란스러워지는 듯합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날마다 많은 신비한 사건들을 준비해 놓고 보여주려는, 보여주려고 애쓰는 듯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자연을 통하여 당신 자신의 능력과 존재를 조금이라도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연을 찬양했고 자연으로 돌아가고자 외쳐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도 한가닥 남아있는 작은 가능성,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찾아 나설 수 있는 희미한 가능성인가 봅니다. 자연을 그리는 마음, 그것은 고향을 그리는 마음입니다. 인간들의 고향을 그리워하며 고향을 찾아 길을 떠나는 마음, 명절 때라도 되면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아 떠나가고 서울은 텅 빈 것 같이 조용해져 버립니다. 서울역이나 버스터미널은 전쟁터 마냥 아우성을 칩니다. 넓은 고속도로는 고향을 찾아 나선 사람들의 많은 차량들이, 차량들이 줄지어 거북이 걸음으로 밀려 내려갑니다. 멀리 이국 땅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며 안타까워하는 사람도 있고, 수만리 길도 멀, 말다 멀다 않고 바다를 건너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고국 땅에 아무도 반겨주는 이가 없어도 고향에 묻혀있는 조상들을 찾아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북녘 하늘 아래 고향을 두고 온 많은 피난민도 있습니다. 인간들의 욕심이 만들어낸 전쟁 때문에 그들은 고향도 찾지 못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휴전선을 찾아가서 보이지 않는 고향 산채를 향하여 눈물을 뿌려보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고향, 부모와 형제가 계시고 어린 시절의 추억과 아직도 생생한 땅의 채취가 코에 아른거리는 그곳, 왠지 그냥 좋은 것만 생각나고 그냥 좋아지기만 하는 곳, 자꾸만 가보고 싶어지는 곳, 푸근하게 쉴 수 있을 것 같은 곳, 살벌한 도시생활에서 피해가기만 하면 온몸과 정신까지도 깨끗해질 것만 같은 곳, 아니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저 고향 태초에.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이런 고향을 주셨고 고향을 그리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막상 고향을 찾아가면 무언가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은 공백이 또한 느껴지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고향 산천의 변화 때문인가요? 고향에 계셔야 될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지 않기 때문일까요? 왠지 어린 시절에 화려하게 기억되던 것들이 시시하게 느껴지고 커다랗게 생각되던 것들이 왜소하게 보이는 것은 또한 무엇 때문일까요? 눈에 보이는 고향으로만은 텅 빈 가슴을 채울 수 없는 그 무엇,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런 공허함도 함께 주셨나 봅니다. 그건 우리들에게 영원한 영혼의 고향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인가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있는 고향은 단지 그림자일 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보이지 않는 고향, 마음의 고향 태초를 찾아 길을 떠나라고 하시는 것인가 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그 성을, 고향을 바랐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고향, 사랑하는 아버지가 계신 고향이건만 떠나온 지 너무 오랜 고향이기에 기억 철저할 수 없는 곳, 그러나 언젠가는 다시 돌아가야만 하는 될, 돌아가야만 될 곳, 그 태초란 베레시트. 이스라엘인들의 고향이 애굽 땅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들의 고향도 이 세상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히브리 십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대중가요의 가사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분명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보였던 친구가 오늘 사라지고 오늘 떵떵거리는 친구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녕 나그네의 삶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한 야고보 사도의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의 둔한 귀를 때리는 것은 우리가 세상의 허무주의자가 됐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무도 너무나도 귀한 보물을 발견했기 때문이라면 욕심일까요? 고향, 태초에 연어는 죽을 때가 되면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찾아가는 물고기입니다. 연어는 자신이 어린 시절을 보낸 동해안의 작은 강을 떠나 멀리 북태평양 건너 험한 파도 속에서 삼, 사 년을 자란 뒤 고향으로 찾아 돌아옵니다. 거친 바다 가운데서 일생을 보낸 연어는 큰 어미가 되어 기억조차 할 수 없는 동해안의 작은 강을 찾아 길을 떠나옵니다. 자신이 일생을 보낸 삶의 보금자리요 생존 경쟁의 터전이었던 북태평양을 떠나 수천리가 넘는 머나먼 바다를 건너 돌아옵니다. 여행을 떠났다 돌아오는 것이 전부인 연어의 일생. 떠날 때 같이 있었던 많은 친구들이 돌아올 때는 보이질 않습니다. 돌아오는 중에도 많은 친구들이 바다에 사나운 상어떼들에게 밥이 되어 죽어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도 알 수 없는 신비한 힘에 이끌려 고향을 향해 열심히 헤엄쳐 옵니다. 아니, 돌아오는 그 자체가 그들의, 그들의 일생의 일부요 삶인 것입니다. 자신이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 작은 강으로 돌아온 연어는 몸의 색깔부터 붉게 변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않으며 신들린 것처럼 강을 타고 오르기 시작합니다. 본능적인 신비한 힘으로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 이상씩 급류를 거슬려 올라가며 삼 미터 이상 되는 폭포도 거뜬히 뛰어오릅니다. 깨끗한 물과 적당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 자신이 태어났던 곳 고향. 연어는 그곳에 도착하여 강바닥을 헤치고 그곳에 수천 개 알을 낳고 수정한 다음 자신은 기진맥진하여 죽어버립니다. 연어는 북태평양에서 수천 킬로미터를 달려 죽으려고 동해안으로 달려온 것입니다. 아내 연어는 나라는 것을 모릅니다. 오직 그들에게는 계속 연어의 삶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죽어 자연으로 돌아가지만 자신을 닮은 많은 열매를 맺어놓고 떠나갑니다. 자기라는 껍질을 버리고 더 많은 새로운 자기가 태어난 것입니다. 바다의 거친 파도가 그들의 삶의 장이었고 그것이 그들의 삶의 전부였지만 또한 바다는 동해안의 작은 강 죽음이 있고 새로운 생명의 탄생이 있을 곳으로 찾아가기 위한 길목이었습니다. 많은 생명학자들이 연어의 신비함을 연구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과학적으로 인간적으로는 계속 신비할 뿐입니다. 어떻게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찾아낼 수 있을까? 넓은 바다에서 일생을 보낸 연어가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자신이 태어난 작은 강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인가? 성경에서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성경과 그분의 한없는 능력을 알지 못하여 미혹당하고 그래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생명을 체험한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사건들이 신비가 아니라 그분의 섭리요 그분의 손길로서 사실로 느껴질 뿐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그 사실, 그래 옳습니다 하고 시인할 수밖에 없는 사실들, 아버지 엄청난 능력을 바라보며 감탄하고 있는 어린 아들처럼 마냥 기뻐하고 든든해 할 뿐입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신비한 사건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풀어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아니, 신비하게 풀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신비한 신화나 지나간 역사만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많은 사건들은 그 인물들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과 동행한 삶의 생생한 사건이요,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사실로도 부딪혀왔고 앞으로도 새롭게 부닥쳐올 현실이지 신화나 역사가 아닌 것입니다. 아직도 신비하게 남아있는 부분들은 우리 아직 자신들의 삶이 되지 못한 부분들이요, 언젠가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소망인 것입니다. 신비한 것을 쫓는 사람에게는 영원히 신비한 남의 이야기, 남의 사건으로만 남아있겠지만 그분에게 아신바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연어는 산란하고 죽어버립니다. 연어의 죽음은 곧 새로운 생명의 탄생입니다. 그것도 하나가 아닌 수천의 새로운 생명인 것입니다. 연어는 자신이 그 사실을 의식하거나 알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 사실 자체가 그의 삶이요 그의 일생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에 대하여 조물주에게 불평하지도 않고 자신의 희생에 대하여 우쭐대지도 않았습니다. 조물주의 작정과 섭리에 대하여 아무런 불만도 없이 그 흐름을 따라 살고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고 있으나 유독 인간들만이 보잘것없는 자신들의 지식과 의지로서 살아가고자 했으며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가며 새로운 바벨탑을 쌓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잿빛 하늘을 가려는 시멘트 빌딩의 무리들, 하늘을 찌르기라도 하듯이 여기 과학 만능주의 오만한 탑, 금전 만능주의 추잡한 탑, 하면 된다는 인간 의지의 유치한 탑, 말할 수도 없이 많은 새로운 바벨탑 이미 있었던 사상들과 이미 있었던 문명의 굴레를 벗어나지도 못하고 그 문명 속에 갇히고 더 큰 굴레를 만들어 다시 멸망되어 버리는 악순환 속에서 인간 문명의 수레바퀴는 지금도 한없이 돌아가고만 가고 돌아만 가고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 우리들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부활을 전제한 죽음, 그리스도 안에서의 부활을 체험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삶처럼 산자의 대열에 끼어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그 고향만이 우리의 안식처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과 동행해야 돌아갈 수 있는 것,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것. 나는 양의 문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뿌리 내려 열매 맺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